오늘은 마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었고 그의 직업이 세리였다는 것은 그가 어떤 인물이었는지를 생각하게 해 줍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징세 제도는 도급제였습니다. 로마 당국은 정복지에 총독청을 세우고 세금 징수권을 어떤 개인이나 단체에 양도했습니다. 그러면 징수권을 받은 개인이나 단체는 로마 당국에서 요구하는 만큼의 액수를 사전에 납부했습니다. 그리고 징수권을 양도받은 개인이나 단체는 자기가 납부한 것 위에 30% 이상을 더 붙여서 각 지역에다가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그러면 할당받은 각 지역의 세리장들은 거기에 50% 이상을 더 붙여서 자기 관할의 세리들에게 할당량을 주었습니다. 그러면 각 지역의 세리는 거기에 30% 이상을 더 붙여서 백성에게 세금으로 징수했습니다. 많은 세금은 짓눌림 그 자체였습니다. 당시 세리들이 과도하게 세금을 걷었던 것은 가난을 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세금을 과도하게 걷어 그것을 움켜쥐고 있어야 사람들에게 덜 무시를 당하고 자신을 과시할 수 있다고 여겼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움켜쥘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세금을 징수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은 마태는 기뻐하며 자기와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인 세리들을 불러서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시비를 걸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또 세리들과 함께 먹고 마신다고 시비를 걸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미워해도 괜찮은 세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첫째 살인자, 둘째 강도, 그리고 셋째 세리였습니다. 또한 뱀과 세리를 동시에 만나면 누구를 먼저 죽여야 하나라는 질문에 사람들은 세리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세리는 증오의 대상이었고 소외의 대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로 마태를 부르신 것은 선뜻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이 마태복음과 조금 다른 것을 생각하게 해 줍니다. 그의 이름이 마태가 아니라 레위였다는 것입니다. 마태의 또 다른 이름이 레위였다는 것은 그가 레위 지파에 속하는 사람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신구약 중간기에 안티오쿠스 4세의 종교적인 박해는 극심했습니다. 그때 가장 크게 피해를 받은 사람들이 성전에서 일하는 레위인들이었습니다. 그들 중에 소수는 바리새파가 되어 나름대로 신앙을 지키면서도 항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레위인들은 항거할 수도 없었고 그렇다고 비굴하게 굴복할 수도 없었기 때문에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전을 떠난 그들은 특별한 기술도 없어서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세리가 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는 반역자, 매국노, 죄인이라는 멸시를 받으면서도 먹고 살아야 했습니다. 레위, 즉 마태의 아버지도 세리였을지도 모릅니다. 비록 자신은 그런 인생을 살았을지라도 아들은 이름을 레위라고 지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인용된 구약 성경을 보면 마태는 구약 성경에 굉장히 정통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다른 곳에 기록된 12 제자의 이름에는 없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마태의 이름 앞에 그의 과거의 직업이었던 세리가 붙어 있습니다. 마태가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말씀과 그 삶을 기록하면서 자기 이름 앞에 굳이 세리라는 말을 넣은 이유는 무엇이었겠습니까? 세리는 사람들이 혐오하는 직업이었고 손가락질 받는 직업이었으며 세리는 재판할 때 증인으로 설 수도 없었고 성전에 이방인의 뜰까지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명함을 만들며 전과 7범 정한조, 고리 대금업자 정한조라고 쓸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12제자의 명단이 기록된 마가복음, 누가복음, 사도행전에는 세리라는 단어는 없이 마태라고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가 자신이 쓴 마태복음에만 세리 마태라고 기록했습니다. 마태는 자기 이름 앞에 세리라고 쓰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며 마태의 인생을 묵상하다가 갑자기 울컥하고 목이 맨 장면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셨음에도 본업이 어부였던 7명이 다시 물고기를 잡겠다며 갈릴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돌아갈 곳이 없었습니다. 다시 세리로 돌아갈 수도 없었습니다. 마태 레위는 예수님을 따를 때 문자 그대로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이 본업으로 돌아가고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데 마태는 돌아갈 곳이 없었습니다. 마태는 사도행전 1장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사람들의 명단에 나오는 것 외에는 사도행전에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마태가 가장 먼저 예수님에 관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쓴 책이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2000년 동안 마태복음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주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진리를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목적 삼고 우리가 진리의 열매, 생명의 열매가 된다면 우리의 삶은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선물 같을 것입니다.